그러면 인류의 가장 위대한 스승은 누구일까? 이제 우리 종교적인 관점에서 보면 우리 불자님들은 아마 석가모니 부처님이다. 뭐 이건 뭐 부동의 그냥 뭐 여지가 없죠. 유교의 성향이 있는 분들은 공자라고 하며 개신교도들은 예수라고 말할 것이며 과학을 연구하는 분들은 아이작 뉴턴이나 알베르토 아인슈타인 그리고 뭐 어, 에디슨, 발명왕 에디슨 같은 분들이 인류의 스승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종교적 관점을 떠나 이러한 위대한 스승님들이 있었기에 현대 인류는 번영의 길로 가고 있는 것이다. 오늘 우리는 뜻있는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내가 몸담고 있는 소속과 집단 그리고 단체 및 기관에서 이런저런 행사를 올리고 기념식을 이제 갖게 되죠. 이제 국가적으로도 하죠. 스승의 날은. 타 종교의 지도자 혹은 훌륭한 스승님들에 대해서 나는 잘 모르기 때문에 언급을 자제하고, 그러나 우리 불교의 위대한 교주이자 사생의 자부이신 석가모니 부처님에 대한 말씀은 우리가 불교의 가족이라면 잘 이해하고 그 위대한 스승님의 그 일대기, 그 일대 장교를 잘 애경으로 받들어야 한다. 부처님이 인도에서 태어나셨고 카필라국의 왕자, 왕자님으로서 서른여섯 살 때 야반도주 해가지고, 야반도주 해가지고 숲속으로 들어가서 그 위대한 스승님들을 만나서 나름대로 공부를 하시다가, 하시다가 결국은 스스로, 자기 스스로 그 큰 도를 얻으셨다. 그게 이제 일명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라고 하는 가장 위대한 깨, 깨달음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가장 위대한 깨달음. 그래서 우리 경전을 암송하고 예불을 올릴 때 우리는 우선적으로 부처님을 칭송을 하게 돼요.
공양을 올리는 탄백의 부분에서 단적으로 볼 수 있는 다음과 같은 내용들이 있다. 천상천하의 부처님 같은 분은 없다. 천상천하의 우리 부처님 같은 분은 없다. 맞죠?
예.
시방세계에 또 비교할 자가 있는가? 시방세계에 비교할 자가 있는가? 세간에 있는 모든 것을 다 견주어 봐도 일체 부처님 같은 분은 없다. 아셨어요? 그래서 천상천하무여불 시방세계 영무비 세간소요 아진견 일체무유여불자, 이렇게 우리가 이제 탄백을 이제 암송하고 있는 거예요. 또한 경전에 말씀하시기를 부처님께서는 모든 중생들을 자기 자식처럼 돌봐주신다. 그래서 애민중생 여적자 라는 글도 있는 것을 보면 중생을 사랑하시는 따뜻한 연민의 정을 가지신 분이 바로 부처님이시다. 그래서 불교의 핵심 사상은 자비심, 오로지 자비심이다. 오로지 자기, 자비심과 거기서 나오는, 거기서 깨달아지는 지혜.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 인류의 스승이 될 만한 분들이 남긴 어록은 이 시간에도 많다. 그러나 그 어떤 훌륭한 말씀과 서적도 우리 불경에서 법문으로 설법하신 부처님의 위대한 가르침과는 사실상 비교가 될 수 없다. 또한 우리 불교만큼 자상하고 확실하게 부처님의 행적과 일대기를 적나하게 파헤치고 밝힌 기록도 없다. 뭐 이런저런 고민을 하시다가 어느 날 밤에 자기 시자를 데리고 야반도주 하신 거야. 그래가지고 인류 최고의 스승이 된 거예요. 그런 전환점이 있는 거야. 그렇게 자세하게 당신의 행적에 대해서 밝혀야지. 저마다 다 따지고 보면 부끄러운 좌, 자화상들은 다 있다고. 그러니까 그런 거를 극복하고 인류를 위해서 위대한 종족을, 족적을 남기신 분. 아, 진짜, 진짜 위대해요. 진짜 멋있는 분이야. 네. 진짜 멋있는 사람이에요. 아셨어요?
네.
자, 우선 유교의 교주이신 공자에 대한 언급은 중국의 역사 기록서인 사기에 잠깐 언급하고 있다. 그 사기에 뭐라고 공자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냐면, 공자의 이름은 공구다. 공구. 우리가 이렇게 쓰는 공구가 아니고, 어? 그 이름은 공이고, 공씨고, 언덕구, 구멍구, 언덕구. 그 자를 써요. 그런데 공구를 지칭하며 다음과 같이 기록한다. 공구는 그 애비가 어떤 여인과 들에서 야합, 들에서 야합을 해서 나왔다. 아니, 부처님이 너무 적나라하니까 나도 좀 적나라하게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오해가 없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머리통 가운데가 움푹 들어가 공구다. 여기, 여기가 이렇게 푹 들어갔대. 머리통 여기 가운데가. 또한 공자의 어록인 논어 술어편에는 스승을 삼아 배움에 대한 적절한 말씀이 있다. 삼인행의 필유아사, 삼인행의 필유아사원이니 택기선자의 종지하고 기불선자의 계지하라. 이게 무슨 뜻이냐면, 세 사람이 길을 가다 보면, 세 사람이 모이면 반드시 스승이 될 만한 사람이 있다. 그런 사람을 스승으로 삼아 배우고, 또 덜 떨어진 사람, 덜 떨어진 사람, 그 얘기를 하다 보면 덜 떨어지고, 또 짜증에 막 쿠사리에 그냥 입이 거칠고 내뱉고 그냥 틱틱거리고 땡땡대고 하는 사람을 또한 스승으로 삼아서 나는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 하는 배움을 가지라는 거예요. 이게 아주 유명한 얘기예요. 삼인행의 필유아사원이니 택 기선자의 종지하고 기불선자, 착하지 못한 자, 기불선자의 계지해라. 계지. 약간 <laughs> 이게 한문이라 말이지. 약간 욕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아셨어요? 네. 이시조선 때 뛰어난 학문을 자랑하며 그 문화의 제자들이 구름같이 모여 위엄과 권위를 풍미하던 한 명의 스승이 있었다.
그 선생은 주역에 통달하여 모든 제자들의 앞길을 열어주고 지도하며 미래에 발생할 사안들까지 자상하게 밝혀주던 선생이었다. 그 선생의 슬하에 삼남 이녀를 두고 있었으나 처음부터 막내 아들에게는 학문을 가르치지 않고 방치하였다. 하루는 그 선생과 친분이 두터운 스님 한 분이 그 선생의 서원을 방문하게 되었는데, 그날 우연히 그 선생의 어린 막내 아들의 관상을 보고 내심 크게 놀라 유심히 들여다보았다. 결국 그 스님은 그 선생을 만나 만난 자리에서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하고 말았다. 아드님의 관상이 범상하지가 않습니다. 라고 말하자 선생은 한참 망설이다가 장탄식을 하면서 말하기를 스님께서도 그리 생각하십니까? 그러자 스님도 차마 입에 담기 어려워 뜸을 들이다가 말하기를 이왕 이십 세의 아드님 수명이 다할 것 같으면 차라리 그렇게 될 일이라면 없는 데 셈치고 저에게 그 자손을 맡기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이거 실제로 역학에서 나온 얘기예요. 그리고 선생의 눈치를 살폈다. 결국 그 선생은 자신의 아들이 눈앞에서 죽음을 맞이하는 것을 보기보다는 출가를 시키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여 모든 사람들이 식솔들이 보는 앞에서 스님을 따라가게 했다. 스님을 따라가게 했다. 이렇게 스님을 따라 길을 나섰던 그 어린 아들은 사찰에 들어와 그날부터 행자 생활을 하였다. 이후 모든 사찰 행사에서 모진 공양 스님의 시자 노릇을 하며 특별하게 큰 스님 지시로 사찰 조상 천도에 관한 모든 행사나 영가를 다루는 제에 빠짐없이 참석하고 음식도 스스로 나르고 때에 따라 조리도 하며 돌아가신 영가의 천도제사 공행에 전담하는 원주 스님으로 성장해 갔다. 이후 조상집의 모든 시다림에는 반드시 전담으로 참석하여 염불 수행도 하고 영가 천도도 하였다. 이렇게 하여 수없는 세월이 지나 어느덧 그 귀한 아들의 운명을 점쳤던 그 알량한 스승인 아버지가 예언한 이십 세의 나이도 지나가 버리게 됐다. 그럼 뭐예요? 안 죽었다는 얘기 아니에요? 예?
하루는 큰 스님의 스님께서 꿈을 꾸셨는데 비몽사몽간의 천상천하의 모든 영가들이 삼을 심어놓은 것 같이 하얀 소복을 하고 사찰 주변에 몰려들고 반대편에서는 북풍한설의 모진 바람 속에 착주 귀신들이 귀곡성의 소리를 내며 모여들었다. 이에 상대편과 반대편으로 나누어져서 싸움이 시작되었는데 밀리고 밀기를 반복하다 결국 중과 부적으로 착주 귀신들이 통곡을 치며 통곡으로 치, 치를 떨며 도망을 가게 되었다. 이러한 일이 있은 후 그 행자승은 수많은 영가들의 도움으로 자신의 운명을 예견한 아버지와 스님의 응기인 이십 세를 극복하고 생명의 위기를 넘기게 되었던 것이다. 그 사람의 명이라고 하는 것도 자기가 쌓아가는 공덕, 공덕에 의해서 좌우된다는 것을 풍수지리 역술학에서도 언급을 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 불교에서만 하는 게 아니야. 아셨어요?
예.
그날 이후 어느 봄날 스승이신 큰 스님께서 서찰을 한 통 써서 자신의 어린 제자에게 주면서 꿈에도 그리던 자신이 살던 집을 방문할 기회를 주셨다. 처음 집에 도착했는데 그 행자승을 알아보는 가솔들은 없었다. 그 정도로 관상이 변했던 것이다. 그 선생도 자신의 아들이 변한 것을 보고 너무나 놀랬다. 이미 자신이 낳은 아들의 관상이 아니었던 것이다. 관상이 확 바뀐 거예요. 수행과 그 어, 절에서의 그 생활, 그 아주 그, 어, 그 섭생 이런 걸 여러 가지를 이 바꿔서 하게 되면 사람은 생리가 바뀌어요. 생리가. 생리가. 이 골수가 바뀌어. 골수가 바뀌면 그 사람의 생리가 바뀌고 그 사람의 운명을 좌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일단 관상을 좋게 해라. 관상을 좋게 해라. 두 번째, 이름을 잘 줘서 생활을 해라. 세 번째 뭐야? 집 선택을 잘 해라. 양택을. 이게 삼요소예요. 이게 인생의 자기 환경과 운명을 바꾸는 삼요소야. 그러면 사주팔자 더럽게 타고난 건 어떡할 거야? 그건 할 수 없잖아. 예? 아무 타고난 건 할 수 없잖아. 그거는 극복하는 거야. 극복. 아, 나는 팔자를 더럽게 타고나서 재수가 없으니까 돈은 모으지 말아야지. 돈이 들어오면 좋은데 써야지. 아, 그러면 되는 거지. 무슨 뭐. 그래, 안 그래요?
맞습니다.
그걸 모으겠다고 악착을 떨고 그냥 주위에 놓고 장바닥에다 깔다가 저승 가는 거야.
알아요? 저승 가는 게, 저승 가는 급행열차가 뭐냐면 돈 가지고 주머니에 놓고 매대기 치는, 치고 장판 속에 까는 거와 집구석에서 소주 마시는 게 저승 가는 아주 급행열차다. 이게. 그 짓은 하면 안 돼요. 알았어요? 자, 그래서 이제 그 큰 스님께서 서찰 한 통을 써서 자신의 어린 아들에게 주면서 꿈에 그리던 이제 집으로 이제 돌려보냈는데 알아보는 사람이 없더라. 다 이게 이제 생리까지 바뀌고 관상도 변하고 다 해서 아들을 만난 후에 선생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자신이 자신의 자신을 뒤돌아보는 계기가 되었다. 과연 내가 모든 학인들의 스승이 될 자격이 있는가? 알량한 학문에 매달려서 섣부르게 자신의 귀한 아들의 운명을 함부로 예단하여 결국 죽음으로 가도록 방치할 뻔한 자격지심에 뉘우치며 자신을 스스로 진정한 스승이 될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를 다시 의심하게 되었다. 그리하여 아들은 속가의 집으로 환속하여 공부를 하고 벼슬길에 올랐으며 혼인도 하여 수많은 자손을 보았다고 한다. 결국 그러한 연, 영가천도의 인연 공양공덕으로 큰 부자가 되어 큰 스님이 열반하신 후에 사찰에 중창 불사를 올리게 되었는데 사찰을 은해사라 이름하여 보훈을 하였다는 은해사의 창건 설화에 나오는 이야기다. 풍수지리 그 터를 하는 그, 그, 그 얘기 중에 이 토막이 들어가 있어요. 오늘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진정한 스승이라 어떤 분인가, 진정한 스승이란 어떤 분인가 하는 마음에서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 근데 저의 경우를 잠시 말씀드리자면 저는 부끄러운 자화상이 많은 사람이지만 지난 시절에 좋은 스승을, 좋은 스승을 만났기에 말씀드릴까 합니다. 그 내용을 제가 현재 쓰고 있는 서책 서문에 다음과 같이 스승님들에 대한 나의 소감을 글로 올렸는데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괜찮으시면 잠시 눈여겨보시기 바란다. 인간은 대부분 세상에 태어나 평생을 살면서 수많은 스승을 만난다. 그러나 그 생의 이정표가 될 스승님을 잘 만나는 사람은 전생에 커다란 인연 공덕을 쌓은 사람이 분명하다.
따라서 그 어떤 사람도 세 분 이상의 참 스승을 만났다면 그는 가히 모든 사람들의 지평을 열어줄 수 있는 지혜와 혜안을 가질 수 있는 공부와 수행을 할 수 있다고 나는 생각을 한다. 자, 그리고 여기 인생을 아름답게라고 하는 그, 그거 있죠? 그것도 한 번씩 쭉 읽어보고, 예, 읽어보고, 즐거운 활동을, 활동으로 운동해라. 웃음과 여행, 여행을 많이 해라. 젊음의 활력을 찾아서.